최근 소식에서 리플 엑스알피는 회복력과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며 암호화폐 시장에서 상당한 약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급등의 구체적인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전문가와 투자자 모두 리플 엑스알피의 미래에 대해 낙관적입니다. 미래를 내다보면 긍정적인 예측은 리플 엑스알피가 앞으로 몇 달 안에 추가적인 성공을 거둘 준비가 되어 있음을 나타냅니다. 시장 분석가들은 금융부문 내에서의 채택과 파트너십의 증가가 리플 엑스알피의 가치를 새로운 수준으로 끌어올리는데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더욱이 블록체인 기술의 지속적인 발전은 국경을 초월한 결제를 위한 리플의 혁신적인 솔루션과 결합하여 암호화폐 분야의 주요 업체로서 리플 엑스알피의 입지를 공고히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전망은 개인 투자자와 기관 참가자 모두의 관심을 증가시켜 리플 엑스알피의 상승 궤도를 부채질했습니다. 또한 규정 준수 및 규정 명확성에 대한 리플의 헌신은 업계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금융기관과의 파트너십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둔 리플 엑스알피는 효율적이고 비용 효율적인 국경 간 거래에 대한 수요 증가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은 여전히 고려해야 할 요소이지만 전문가들은 리플 엑스알피의 기본 기술과 전략적 이니셔티브가 장기적인 성공에 기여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가 디지털 전환을 계속 수용함에 따라 리플 엑스알피는 글로벌 규모의 안전하고 즉각적인 거래를 촉진하여 가치를 이전하는 방식을 혁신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특정 이유 없이 최근 가치가 급증한 리플 엑스알피는 잠재력과 복원력을 보여줍니다. 긍정적인 예측과 낙관적인 전망으로 리플 엑스알피는 채택 증가, 전략적 파트너십 및 국경 간 결제를 위한 혁신적인 솔루션에 힘입어 암호화폐 시장에서 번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투자자들과 열성가들은 리플 엑스알피가 금융계에 계속 물결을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향후 발전을 간절히 기대하고 있습니다.